결광 케어의 끝판왕, 좋은 피부, 건강한 피부의 우선순위는 바로
끌어올려줄 수 있는 치트키템?
이렇게 빠르게 바뀐다고 할 정도로 피부는 더더더 안 좋아져요. 얘 한 삼 일만 써주면 이마 이렇게 좀 오돌토돌했던 거 싹 잡혀요. 안녕하십니까 꽁냥분들, 쏭냥입니다. 안녕. 오늘은 제가 결광 케어의 끝판왕 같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그전에는 이제 꿀템 위주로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다면 오늘은 실전편, 어떻게 해야 그날의 피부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지, 그리고 전날 케어가 조금 부족했다 한다면 급으로 결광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꿀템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때마침 약속이 있어가지고 저도 메이크업을 해야 되거든요. 같이 하면서 해보자고요. 먼저 첫 번째로 좋은 피부, 건강한 피부의 우선순위는 바로 잠을 잘 자는 겁니다.
아무리 좋은 거 많이 먹고 아무리 좋은 거 많이 바르고 아무리 좋은 거 많이 넣는다 해도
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. 유지력이 떨어져요. 무조건 첫 번째 뭐를 해야 된다? 잠을 잘 자야 된다. 근데 언니 저는 잠이 너무 안 와요 하신다면 이런 멜라토닌 제품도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이거 한번 도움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, 사실 결광은 하루 만에 만들어지긴 좀 쉽진 않은 영역이거든요. 근데 정말 다행인 건 뭔지 아세요? 좀 빠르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치트키템 같은 아이들이 있어요. 어제 하는 거 까먹었다 싶을 때 있죠. 좀 단기간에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결광템들을 사용해주는 편인데요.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실제로 잘 쓰고 또 도움도 많이 받는 제품 두 가지가 있어서 요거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어머, 너무 잘 써서 좀 지저분하네. <laughs> 이거 제가 저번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제품인데 에스엔피 맑은 결톤 생기 마스크, 에스엔피 피지 쏙쏙 거품 마스크. 왜냐면 제가 라이브도요 정말 신중하게 합니다. 좋은 제품 아니면은 안 나가요. 왜냐면 말이 잘 안 나오거든. 근데 얘네는 진짜 제가 실제로 너무 잘 쓰고 진짜 얘네가 좋은 거, 효과가 즉각적이야. 바로 보여. 심지어 자극적이지도 않아요. 그래서 벌써 한 세 통을 비웠나? 그냥 샤워실에 거의 붙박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냥 샤워할 때 십 초 정도 올려두고 씻어내잖아요. 진짜 어머? 이렇게 빠르게 바뀐다고 할 정도로 피부가 영양감 있게 정돈이 된다랄까?
어, 요즘 좀 피지 나오는 거며 블랙헤드며 화이트헤드며
한번 싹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. 할 때는 피지 쏙쏙 거품 마스크. 피지만 좀 잘 정돈이 돼도 얼굴이 전반적으로 좀 깨끗해 보이거든요. 맑아 보여요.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좀 자극적인 필링 마스크는 피지만 없애주는 게 아니고요. 건강한 피부 결도 좀 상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사용 안 하는 편인데 얘는 그냥 올려두기만 하면 돼요.
문질문질하면서 물기 얹어서 한번 거품 낸 다음에 싹 한번 해주잖아요.
그러면은 진짜로 피지 이런 데가 잘 정돈이 되어 있어요. 빠르게 효과 볼 수 있는 치트키템으로는 이 두 제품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이어서 아침에 딱 일어나서 샤워를 했어요. 이걸로 딱 케어를 해줬어. 나오면은 우리 뭐 하고 싶어요? 맞아요.
마스크팩. 특히 저는 머리 말릴 때 있죠. 마스크팩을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 중요한 날, 특히 메이크업 하기 전날, 그럴 때는 피부 겉에 오래 남지 않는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한 천 원 정도 하는 아이템들, 특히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 많이 쓰는 게 메딜 진정 수분. 이거는 근데 사실 라인을 가리진 않는 것 같아요.
뭐 진정 성분 쓸 때도 있고 탄력 쓸 때도 있고 뭐 피디알엔 쓸 때도 있고.
포인트는 뭐다? 가벼운 마스크팩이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가성비 마스크는 여기 적힌 것보다는 일, 이 분 좀 더 빨리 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근데 언니 저는 이런 거 쓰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좀 피부 속을 알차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 없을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요즘 제가 정말 빠진 파뮤 드림 글로우 마스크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해보고 정말 깜짝 놀란 게 붙이고 난 후부터 느껴져. 얘 좀 다르다. 뭔가 진짜 피부가 꽉 채워진 느낌이에요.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피부 겉은 번들거리는 게 아니거든요. 그게 그대로 피부 안에 쏙 하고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? 떼고 난 후에 크림을 안 발라도 건조하지 않는 마스크팩 삼 위 안에 드는 요거 두 개 추천드리고, 먼저 메이크업 하기 전에 어, 시간이 조금 많다 할 때는 괄사를 이용해서 얼굴 주변 근육들 있죠? 요런 거를 싹 풀어주고, 나 오늘 시간이 별로 없다 그럴 때는 큰 빗으로 두피의 이 끝이 닿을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싹 해서 얼굴 주변에 혈액순환을 확 하고 올려줍니다. 가끔 옆등 이런 걸로 이렇게 쳐주기도 합니다. 안 아파요. 쳐주고 이렇게 등까지, 어깨까지. 이게 한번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은근 크더라고요. 자, 꽁냥분들 이렇게 다 끝냈어요. 아침 운동을 갔다 왔더니 살짝 여기가 붉어져 있는 상태예요. 요거 한번 가라앉히고 갈게요. 패드는 두 가지를 쓰는 것 같아요. 하나는 유이크 패드, 하나는 아로젤 패드. 오늘은 유이크를 써볼게요. 확실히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얼굴 굴곡에 맞는 이런 패드가 쓰기가 편한 것 같더라고요. 메이크업샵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거 안 하는 곳 없습니다. 이렇게만 있으셔도 되지만 뷰티 기기들 중에 차갑게 변하는 그런 모드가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. 글로우엠은 두 가지 판이 있는데요. 이 뒤쪽 있죠? 시원해지네요. 헉, 벌써 시원해졌어. 달바 울세라 케어 제품이거든요.
Intensive care 모드입니다. 쿨링 케어 모드입니다.
쿨링 케어가 있어요.
패드를 피부에 밀착시킨 상태에서 이동하며 사용해주세요.
그래서 이렇게 너무 시원해.
케어는
울세라는 면적이 넓어서 넓은 부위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크라이오는 좁지만 좁은 만큼 딱 밀착해서 내가 원하는 부위 여기에 딱 밀착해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번에 좀 업그레이드된 그 제품이거든요. 더 강력해진 것 같아. 얘는 한 냉장고에 이십 분 넣어둔 느낌? 얘는 한 냉장고에 사십 분 넣어둔 느낌? 근데 울세라샷은 이 라인 잡아주는 거 있죠. 그거 효과가 좋아서 저는 약속 있는 날 라인 잡아주는 기능을 사용해줍니다. 지금 엄청 시원해졌어.
이제 본격적으로 스킨케어 시작이에요. 디피노르 토너입니다. 평소에 피부관리를 잘하신 분들은 사실 아침에 마스크팩 안 해도 기기 안 돌려도 결광을 잘 살릴 수 있지만 지금 나는 급하다, 광이 정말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도움 받아보셔도 좋다는 거. 스튜디오 십칠 수분 가득 히알루론 세럼 앰플은 그냥 화잘먹 앰플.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많은 영양분을 줬잖아요. 겉도는 거 별로 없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만든 화잘먹 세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화장 전에 쓰기가 너무 좋아요. 수분 싹 채워주면서 표면에 얼마 남아있지 않게 딱 마무리를 해주는, 간혹 히알루론산 세럼이라고 써있는 제품도 막상 써보면은 속당김을 좀 잘 안 잡아주는 것 같다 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정말 다행히도 속당김을 기가 막히게 캐치해요, 피부가. <laughs> 그리고 속당김이 안 잡히잖아요? 그러면 기가 막히게 뭐가 올라와요. 지금도 약간 여기 뭐 난 거 보이시죠? 그러니까 피부가 진짜 정말 예민해가지고 뭐 하나 안 됐다 하면은 바로 주인 안 닮아서 막 뭐가 올라오는데 얘는 속당김을 진짜 잘 잡아주더라고요. 더마토리 히알루론 로션인데 저는 이 제품을 왜 써주냐, 펜슬 같은 거 그리거나 할 때 이걸 안 발라주면 확실히 갈라지고 뭉치더라고. 이거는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한번 코팅해준다라는 느낌? 이런 느낌. 그리고 나서 크림. 뭐 날마다 다른데 요즘은 이 씨엠피 장벽, 장벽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제가 또 최근에 어떤 제품 테스트를 하다가 여기가 다 뒤집어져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괜찮아요. 일주일만 내가 원래 쓰던 거, 그리고 잠 잘 자는 거, 물 많이 마시는 거 이렇게 해주면 돌아오더라고요. 근데 정말 슬픈 거 뭔 줄 알아요? 돌아오는 주기가 좀 길어지긴 해. 근데 뭐 돌아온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안 돌아온다고 너무 무리하게 막 뭐 하잖아요. 피부는 더더더 안 좋아져요. 진짜 기다리는 게 답이다. 와, 진짜 오늘 아침에 간만에 저 피지 쏙쏙 마스크 저거 해줬거든요. 이마 느낌이 다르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추천드릴 거 있다. 저는 마스크 제품 사도 항상 까먹어서 안 써요. 스킨케어템으로 결 케어 해줄 수 있는 거, 효과 좋은 거 뭐 없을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폴라초이스 스킨 퍼펙팅 바하 리퀴드 엑스폴리언트라는 제품이거든요. 이거 제가 진짜 많이 써주는데 얘 한 삼 일만 써주면 이마 이렇게 좀 오돌토돌했던 거 싹 잡혀요. 정말. 근데 대신 저거 쓸 때는 스킨이나 아니면은 그 수분 앰플 있죠? 조금 더 많이 먹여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나서 선크림을 발라주는데 아테 비건 릴리프 선 에센스, 얘가 적당히 쫀쫀하면서 예쁜 광을 좀 오래 살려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겨울에 자칫 관리 잘못했다가 기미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. 예쁜 광만 싹 남겨주고 사라져요. 제형 보면은 눈시림 있을 것 같은데 또 눈시림도 없어. 피부가 편안해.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제품이랑 퍽슬리 선 제품 있거든요. 그 두 제품 정말 잘 씁니다.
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결이 좀 저는 아직 정돈이 덜 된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연작 베이스 prep, 이걸 저는 얼굴 전체를 쓰기보다는 약간 내가 느꼈을 때 좀 오돌토돌하다 하는 그 부분에 얘를 싹 얹어줍니다. 저는 이 부분도 그렇거든요. 근데 눈 밑은 빼고, 베이스는 제가 지금 약간 붉은기가 살짝 올라온 상태예요. 예민해가지고. 이거를 다져주기 위해 우선 셀퓨전씨 제품이랑 에르보리앙 씨씨 corrector 얘를 같이 섞어가지고, 베이스는 그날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르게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겨울에는 셀퓨전씨를 진짜 꼭 쓰는 것 같은? 왜냐면 얘가 먼저 베이스를 꽉 잡고 있어야 그 위에 다른 아이들이 좀 잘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겨울에는 촉촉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쫀쫀. 두들길 때 방향도 밀거나 그러지 않고 정면에서 토도도도도. 얘가 어느 정도 좀 잡히거든요. 요즘은 스트레스를 조금 받는지 주기가 살짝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진짜 피부에 다 나타나는 것 같아. 그럴 때는 사실 어쩔 수 없습니다. 기다리는 수밖에. 왜냐면 그거는 내 피부의 문제가 아니고 내 몸 안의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따뜻한 물 많이 먹어주고 잠 많이 자주고 스트레스 덜 받아주고 이렇게
괜히 막 트러블 난 것 때문에 스킨케어 바꾸고 각질 케어하고 막 짜고 이러면은.
일을 더 키우는 게 됩니다. 특히 여성분들은 호르몬 때문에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점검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. 아까보다 그래도 좀 붉은기가 많이 사라졌죠. 이때부터는 이제 커버를 들어가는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구찌 컨실러 셀퓨전씨 비비 조금 썼고, 헤라는 저 요즘에 십삼 써요. 십삼 엔 일. 십칠도 조금 맑은 느낌이 없어. 피부가 너무 밝아졌어요. 제가 밝아진 비결에 대한 영상은 또 조만간 올리도록 할게요. 처음에는 이 헤라의 커버력이 좀 아쉬웠거든요. 근데 써보니까 고급진 광이 너무 예뻐. 그리고 darkening 없이 정말 이 촉촉한 윤광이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오래 가요. 그래서 커버력을 차라리 컨실러로 올려주고, 이 베이스의 예쁜 표현 있죠? 이거는 갖고 가는 게 나에겐 좀 득인 것 같더라고. 요. <laughs> 섬세한 터치가 필요한 부분은 브러쉬를 사용해 싹싹. 자, 이렇게까지 하면은 광이 쪼르르 나는 그런 피부가 완성이 되었죠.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이 상태로 나갔던 것 같아요. 광 나는 게 너무 예쁘니까. 근데 요즘엔 뭐가 대세다? 광도 자제하는 게 대세다. 실제로 그렇게 광을 한번 죽이니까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이는, 그리고 훨씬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번 눌러주는 작업을 해주고 있는데요. 눌러줄 때는 제품 두 가지를 씁니다. 하나는 제 사랑 바이테리 파우더. 그리고 요즘 또 빠진 거 넘버즈인 판토텐산 스킨케어 백 블러 파우더. 안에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싹 열면은 안에 이렇게 두 개를 좀 비교해보자면 바이테리는 실크처럼 한번 싹 가볍게 잡아주는 느낌? 넘버즈인은 거기서 조금 뽀송한 느낌으로. 요즘은 두 개를 좀 섞어서 써주는 편인 것 같아요. 바이테리 좀 많이 썼으니까 오늘은 제가 넘버즈인을 써주도록 할게요. 한번 싹 해주고 도도도도 쓸지 마시고, 특히 저는 예전부터 잘 눌러줬던 부분이 바로 여기거든요. 이마 이쪽이 빛나면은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땀 같아 보이기도 하고. 그래서 여기 부분 이렇게 한번 싹 잡아주기만 해도 좀 깔끔해 보이죠. 그리고 이마 외곽도, 이마는 사실 중앙만 빛나도 돼요. 눈썹 윗부분도 살짝. 그럼 훨씬 더 정돈돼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? 이런 느낌. 저는 원래 로드샵 제품 파우더 쓰면은 떴거든요, 화장이. 근데 얘가 처음으로 안 뜬 제품이었어. 그리고 건조함이 없어. 외곽 쪽을 싹 하고. 요즘 그래서 쉐딩을 턱 밑에만 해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잡아주니까 어때요? 이 볼 쪽에 집중이 갑자기 빡 됐죠? 스포트라이트를 예쁜 데에만 주는 거야. 그리고 여기 팔자 오돌토돌한 거 여기 보이죠? 여기 부분을 살짝만. 그리고 광이 또 너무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오면은 여기가 이렇게 좀 처져 보이거든요? 한번 끊어줄 필요도 있어요. 이 위에만 맴돌게. 턱 쪽은 뭐 중앙 부분 살려주셔도 좋고요. 끝에는 그 대신 닫아주기. 그래서 저는 오늘은 딱 이 정도, 이 정도만 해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